첫째, 유아의 식생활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유아들의 영양 권장량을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기초식품군을 균형 있게 제공해야 합니다. 어, 골고루 균형 잡힌 그 식단에 대한 어떤 기초식품군에 대한 그러한 부분들의 어떤 관계를 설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이 다섯 가지 기초식품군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균형 있는 그 가지수 다섯 가지, 어, 우리가 뭐 단백질부터 시작해서 칼슘과 비타민, 무기질, 기타, 어, 여러 가지 균형 잡힌 기초식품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초식품군이란 식품 속에 들어있는 영양소를 대표적인 영양소를 기준으로 말씀드린 것처럼 단백질, 칼슘, 비타민과 무기질, 탄수화물, 또 유지 및 지방군으로 분류한 것을 기초식품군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